자, 이번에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라고 했었는데 지금 얘 한번 볼까? 뭔가의 제곱 마이너스 뭔가의 제곱이죠. 자, 플러스 요것도 마찬가지로 뭔가의 제곱 마이너스 뭔가의 제곱 플러스 얘 또한 뭔가의 제곱 마이너스 뭔가의 제곱이니까 뭐가 된다? 얘 합차가 될 거고요. 여기도 합차, 여기도 합차. 그럼 합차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한번 더 할게요. 자, 15에서 13을 더하면 28이 될 거고, 자, 거꾸로 빼면 2가 되겠네. 자, 플러스. 자, 여기도 한번 볼까? 11에서 9를 한번 더하면 20이 될 거고, 빼면 2가 생기겠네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야. 합차니까 앞에 거에 뒤에 거 7에서 5를 더하면 12가 될 거고, 자, 빼면 2가 되겠네. 자, 우리 바로 계산해도 되고요. 공통인수 뭐가 보이나요? 2가 보이네. 자, 2로 뽑아버리면 28 플러스 20 플러스 12. 자, 요거 먼저 계산하면 40이죠. 40에 20을 더하니까 60에 2를 곱하네. 따라서 120이 되겠습니다.